번개콩입니다. 이 강 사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십칠 세기 초반에 자, 또 시간절 when으로 잡았죠. 자, 네덜란드가 세계 지도자였을 때 상업에 있어서 세계 뭐 리더였을 때 자면 middle class 어, 음, 중간계층 사람들은 enthusiastic 열정적이었는데 튤립에 대해서. 자, 그 다음 이렇게 열정적이었던 것은 lead to 이끌었어. 자, bidding war 입찰의 전쟁을 자, over 대하여의 뜻이에요. 여기서는 튤립 구근이겠죠. 모종 같은 거 구근에 대해서. 자, 천육백삼십오 년도에는 또 동격이네요. 자, heyday 최절정이라는 뜻이요. Peak time이에요. 자, 최절정이었는데 튤립 구근에 자, 누군가는 willing to 음, 기꺼이 지불했는데 십이 헥타르까지의 땅을 자, in the heart 중심지인데 도시에 강남 같은 데죠. 자, 그리고 교환으로서 특별한 이 튤립 구근을 위해서. 자, 다른 merchant 상인들은 기꺼이 지불했는데 네 개 head 머리를 가축에 자, 그리고 여덟 개 돼지를, 두 박스의 와인을, 네 박스의 맥주를, 그리고 천 파운드의 치즈를 자, in exchange 교환으로서 이 튤립이 구근인데 자, 이름이 governor라고 뭐 주지사네요. 불리는. 사람들은 모두 꿈꿨는데 about 전치사 뒤에 명사 들어가야 되니까 지금 becoming 되는 거에 대해서 millionaire 부자가 혹은 billionaire까지 뭐 백만장자 천만장자를. 자, 물론 이것은 last 지속되지 않았는데 오랫동안 천육백삼십육 년도에 한 명의 어, Dutchman 네덜란드 사람은 깨어났고 자, 그리고 거절했다 사는 것을 튤립을 at 약속되어진 피피 가격에. 자, which. 자, which는 거부한 거예요. 사는 것을. refused 한 게 거부한 게 유발시켰는데 사람들을 의심하도록. 저 또라이인가 이게 돈 되는데 왜 안 사지? 이렇게 하는 거죠, 지금. 부동산 버블이랑 똑같죠, 지금. 자, 그리고 나서 가격 떨어지겠죠. 당연히 상식적으로. <laughs> 뭐 예측하지 안 돼요. 뒤에 봐야 돼요. 자, 많은 사람인데 who had sold 시제 주의하세요. 대과거예요. 이전에 모든 것을 팔았던 사람들은 they owned. 아, 이거 아니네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을 to obtain 얻기 위해서 자, 한 쌍의 튤립을까지 끊기네요. 여기까지. 자, 사람들이 주어 다시 became beggar 거지가 됐다 하룻밤에. 자, 몇몇의 부유한 남자들은 잃어버렸어. 부를. 자, 또 부도에서 시제 주의하세요. had 피피, had been 대과거 플러스 수동이에요. 이전에 모여졌던 것을. 자, generation의 숫자는 수세대에 걸쳐서. 그러니까 소재는 십칠 세기 네덜란드 튤립 거품에 의해서 욕심에 의해서 눈먼 자들이 망했다. 이게 주제겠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겠죠. 자, price가 fall하고 stay down. 뭐, 이씨, 또라이가 왜 안 사지? 한 다음에 갑자기 쭉쭉쭉쭉쭉 떨어지는 거죠. 폭락. 음, 그래서 사 번도 마치겠습니다.